구름아, 빨리 가자. 산에 가자. 응? 자, 가면 깎아. 자, 깎아. 자, 가자. 자, 먹어도 가자. 빨리 가자. 이리 와. 가자. 빨리 가자. 간다. 빨리 와. 구름이. 빨리 와. 그럼 이리 가자. 그러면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어쩌려고. 구름이. 이리 가자. 이리 가자. 사람 지나갔어. 빨리 가자. 이리 가자. 꼼짝을 안 하네. 야, 그게 망부석이 됐네, 내가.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내려가자, 한번 내려가자. 이기야, 오줌, 똥 오줌 누고 바로 내려가려고 그러네. 자, 가자. 가자. 내려가자. 아이, 나 더러워서 원 참. 내려가. 야, 간식만 먹고 말 안 들으면 안 주지, 간식을. 빨리 와. 가자. 아빠 니 찍다가 넘어지겠다. 빨리 와. 빨리 와. 옳지. 옳지. 아이고, 앞에 가, 앞에. 앞에 가. 아, 이 간식 때문에, 이 간식에 이 맛이 가갖고. 이 필이 꽂혀갖고 간식 때문에 큰일 났네. 이거 안 줘야 되나? 가자. 진도가 안 나가네. 빨리 가자, 구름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가자. <laughs> 야, 몇 메타 가놔놓고, 진짜 꼬리 흔들고 간식 달라 그러냐? 빨리 와. 옳지. 옳지. 가자. 좀 더 내려와. <laughs> 야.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야, 아빠 니 치다가 대형 사고 터지겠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간다. 빨리 와. 아, 그놈이야. 좀 확대할까, 한자. 이리 와. 빨리 와. 구름이. 빨리 가, 앞에. 그래. 아, 그놈 참, 나원. 가자, 내려가자. <laughs> 야, 이 시간 다 간다, 임마. 어? 보는 사람 보고 있어야지. 그래, 빨리 가자, 저리 가. 저리 가자. 응. 가자. 내려와. 옳지. 어이구, 잘 간다. 아, 나 참나. 앞에 좀 쭉 까줘야 뒷모습도 좀 찍고 그러지. 어? 자, 가자. 구름이 오늘 간식 때문에 산책 실패했다. 구름아. 뭐, 산책 실패 내리막이라서, 임마. 내 아빠 굴러 떨어져. 빨리 가자. 오늘 구름이 여기서 끝.